안녕하세요. 코인슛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꼬린 정보는 백육십만 원 정도 넣어놓고 백사십만 원 정도 벌 수도 있는 기회를 주는 바이낸스 알파입니다. 저도 최근에 알게 되어서 어제 시작했고 더 일찍 시작할 걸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가족과 친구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 모두가 알면 좋겠다 생각해 이렇게 영상까지 만들게 되었습니다. 테라 루나 사건이 터졌을 때처럼 유에스디티가 내일 하루 아침에 사라진다면 돈을 날릴 수 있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럴 확률이 매우 낮기 때문에 시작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준비해야 할 것은 국내 거래소에 가입을 하셔야 합니다. 저는 업비트와 빗썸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국내 거래소에서 테더를 구입한 뒤에 저의 레퍼럴 코드를 이용해서 핸드폰 혹은 이메일로 가입하거나 편하신 방법으로 바이낸스 거래소에 가입을 합니다. 본인 인증을 완료하시고 구글 오티피 passkey 이메일을 다 등록하셔야 거래가 가능하기에 인증을 다 해주시고 바이낸스에서 Deposit 버튼이나 Add Funds를 누르고 Deposit Crypto 버튼을 눌러줍니다. 유에스디티를 선택해주시고 네트워크는 무조건 트론 티알씨 이십을 선택해줍니다. 그리고 자신의 유에스디티 지갑 주소를 복사해주시고 국내 거래소로 넘어가서 유에스디티를 누르고 출금을 눌러줍니다. 네트워크는 트론을 선택해주시고 아까 바이낸스에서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기해서 출금을 진행합니다. 바이낸스로 돌아와서 왼쪽 아래 홈을 눌러주시면 가운데에 모어 버튼 혹은 왼쪽 위에 바이낸스 로고를 누르고 Edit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알파 이벤트와 알파를 찾아서 등록해주시고 홈으로 돌아옵니다. 알파 이벤트는 지금 제가 쌓은 점수와 에어드랍 받을 수 있는 코인의 종류, 조건, competition 같은 것들을 보여주고 알파 항목에 비에스씨 체인에 있는 코인이나 토큰을 거래해서 포인트를 쌓아 다음에 나올 코인이나 토큰을 에어드랍 받는 게 목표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천 달러 어치를 샀다, 팔았다를 삼십삼 번 정도 반복하면 총 거래량 육만 오천오백삼십육 달러를 달성해 십육 점. 천 달러 어치의 유에스디티를 보유하고 있으면 이 점. 하루에 최대 십팔 점, 십오 일 동안 십팔 점씩 모으면 이백칠십 점이 모이게 됩니다. 최근에 airdrop한 피에프브이에스의 경우 이백사 점 기준에 십오 점을 소모해 airdrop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받자마자 팔았다면 약 팔십 달러의 코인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보통 천 달러의 유에스디티로 비에스씨 체인의 코인이나 토큰을 삼십삼 번 샀다, 팔았다를 반복하면 칠 달러 정도의 수수료가 매일 발생하고 십오 일 정도면 백 달러 정도의 수수료가 발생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airdrop을 두 번만 받아도 바로 이득이 발생하기 때문에 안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백 달러로 진행하게 되면 최고 점수를 받기 위해 삼백이십팔 번은 샀다 팔았다를 반복해야 하기 때문에 수수료까지 생각해 천백이십 유에스디티 정도로 진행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Competition에 있는 코인으로 샀다 팔았다를 진행해서 current leaderboard minimum volume을 초과한 거래량을 얻게 되면 추가적으로 competition에 있는 코인들까지 에어드랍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그 코인으로 샀다 팔았다를 진행하게 되면 수수료는 더 나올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저는 변동성이 낮은 지케이제이 코인으로 샀다 팔았다를 해서 점수를 채우려고 합니다. 샀다 팔았다 할 때 무조건 limit으로 거래해주세요. 인스턴트로 거래 시 수수료가 거의 두 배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저도 십오 일 뒤에는 airdrop을 받아 수익을 내고 싶고 여러분들도 아직 늦지 않았으니 당장 시작해서 돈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침 아홉 시에 작업한 게 초기화되고 전날 획득한 포인트가 다음날 오후 두 시에 반영이 되니 참고해주세요. 코인 정보를 받고 싶은 분들은 코인슛 채널을 구독해두시고 코인슛 채널의 정보를 활용해 꼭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